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녹색소비자연대 은지원입니다. 오늘도 소비자 권익포럼의 김혜란 변호사님 나와주셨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은 여러 가지 요즘에 문제가 되고 있는 지인을 사칭해서 카카오톡으로 어, 금품을 요구하는 그런 톡을 혹시 받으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는데요. 얼마 전에 기사에 보면은 검찰이라 그래서 돈을 넣으라 그래서 칠억 원은 가량을 당해서 육십 대가 극단적인 선택을 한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점점 지능화되어가는 이 보이스 피싱에 대한 사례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음.
점점 이제 신종화되고 지능적 수법으로 자칫 잘, 잘못하다가는 큰 피해를 당하는 경우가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먼저 그러면 지인을 사칭한 이 카카오톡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카가 어, 삼촌한테 필요, 급히 필요하다 그래서 카카오톡으로 돈을, 아, 큰 돈은 아닙니다. 백만 원 이내의 돈인데 이 돈을, 어, 지금 요구한 경우고요. 삼촌이 아, 결국은 입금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변호사님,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어떤 처리를 해야 됩니까?
예. 예, 돈을 빼가기 전에 인출 지연 제도라는 것이 있어서 삼십 분간 백만 원 이상 인출하는 경우 인출을 못하도록 예, 되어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요즘은 금융감독원이나 금융기관을 사칭해서 연락을 하기도 하는데 오늘 어떤 사례가 있는지 한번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예.
예, A씨는 유월 십일 오후 청소기 구매로 결제가 이루어졌다는 내용의 어, 문자 한 통을 받았고요.
음. 네.
청소기를 구매한 적이 없는 A씨는 문자가 이상하다고 생각해서 발신자에게 전화를 걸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발신자는 당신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것 같다라고 확인을 하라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얼마 뒤에 모르는 번호로 전화를 한 통 받게 됐습니다.
아유, 그럼 저도 사용하지 않은 금액이 결제됐다고 문자를 받은 적이 사실 많거든요. 그렇다면은 이 번호로 연락을 하면 안 되는 거네요?
예, 그 번호로 전화를 하거나 사이트를 링크를 연결을 하면 정보를 빼내서 결제를 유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예.
네, 많은 사례가 있겠지만 요즘에 빈번히 발생하는 다른 사례, 사례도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예, 예. 그 어떤 다른 사례로서 그 자신을 금융감독원 직원이라고 소개한 발신자 B씨가 당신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것 같으니 은행에 있는 돈을 다른 계좌로 옮겨라 라고 특정 계좌번호를 알려줬습니다.
음.
A씨는 별다른 의심 없이 B씨의 지시대로 인터넷 뱅킹을 통해서 다음 계좌로 돈을 이체했는데요.
음.
A씨는 전날에도 비슷한 내용의 전화를 세 차례 받은 뒤 자기의 돈을 다른 계좌로 이체를 한 그런 일이었습니다.
아유, 그렇군요. 그래서 굉장히 그 육십 대 이후, 그죠? 노년층인 경우에 이 보이스 피싱으로 굉장히 큰 거금을 입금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사실 금융감독원이라 그러면은 <laughs> 공신력이 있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사실 귀가 좀 솔깃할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하지만 금융감독원에서는 돈을 이체하라는 전화는 저, 절대 하지 않죠.
그렇죠. 네. 그렇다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 피싱 사기를 치는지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이제 사기 이용 계좌를 확보하고, 어, 전화나 문자 메시지 같은 것을, 어, 보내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기망하거나 공갈의 방법을 사용해서 어, 그 전화를 받은 피해자로 하여금 계좌를 이체를 하도록 예, 그렇게 유도를 하고요. 그래서 결국 이제 피해자들은 어, 송금을 하거나 계좌에 예, 뭐 입금을 하는 방식으로 피해를 당하게 됩니다.
이게 해외 송금으로 이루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참 교묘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돈을 편취하고 있는데요. 이를 방지할 방- 방법은 없을까요?
예, 요즘은 뭐 조직폭력배까지도 동원을 해서 예, 보이스 피싱 사업이 확장되고 있고요.
네. 아, 그러네요.
이천십칠 년부터는 지속적으로 이제 경찰청 광역수사대나 국제범죄수사대에서까지 일당을 검거하고 있지만 여전히 보이스피싱 사례가 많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금융감독원에서도 이 보이스피싱과 관련해서 조치를 취하고 있을 텐데요. 어, 관련 사이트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금융감독원 보이스피싱 지킴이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예, 다양한 사례와 함께 연락해야 하는 그런 전화번호가 안내되어 있습니다.
네. 아, 보이스피싱 지킴이. 네.
현금 지급정지 및 피해 신고는 경찰청 국번 없이 일일이에 전화하시면 되고요. 피싱 사이트를 신고하려면 인터넷진흥원 국번 없이 일일팔, 피해 상담과 환급은 금융감독원 국번 없이 일삼삼이로 전화하시면 처리됩니다.
네. 네. 그 사이트 보이스피싱 지킴이 이 사이트는 다음 화면으로도 나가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요. 무엇보다도 보이스피싱을 미리 예방하는 것이 더 필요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특히 어르신들은 이제 아는 친척이 전화해서 지금 사고 났다라고 급박함을 이용해서 어, 순간적으로 현금을 입금해달라라고 하면 이제 뭐 약간 판단력이 흐려, 흐려지셔서 어, 송금을 하는 다양한 피싱 사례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고요. 반드시 그 상대방에게 연락해서 확인하시고 특히 국제번호로 보이스피싱이 오는 경우에는 수신 거부로 차단을 설정해 놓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보이스피싱에 대해서 다양한 사례를 저희가 보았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피해를 당하기 전에 조심하고 주의하는 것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신종 사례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저희 댓글로 정보를 함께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분쟁호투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변호사님 오늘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